농촌지역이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지만 고령 농민의 노후 소득 안전망은 부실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농협경제연구소에 따르면 고령농 10가구 중 4가구는 중위소득의 절반에 미치지 않는 저소득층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에 고령농을 위한 소득보장 강화 방안이 요구됩니다. 김현정 기자입니다.
고령농의 빈곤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공적소득보장 강화 방안이 시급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농협경제연구소는 최근 고령농 실태와 노후생활 안정화 방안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전국 농업 경영주의 63%는 65세 이상 고령농으로 나타났습니다. 고령농 가운데 경지 면적이 1헥타르 미만인 비율은 76%, 농축산물 판매 소득이 1,000만 원 미만인 비율은 67%로 집계돼 대다수가 영세 소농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농협경제연구소는 고령농의 노후소득 부족이 우려돼 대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70대 이상 고령농의 연평균 농업소득은 634만 원에 불과해 공적 보조 없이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이란 지적입니다. 70대 이상 고령농 10가구 중 4가구는 2021년 기준 중위소득 1,587만 원의 절반 이하 소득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고령농의 노후 안정을 위한 공적 소득 보장 강화와 함께 농민에 특화된 제도 개편이 요구됩니다. 고령농의 기초생활보장제도 수급률은 2.4%로 일반 고령자 수급률 15.8%보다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협경제연구소는 또 고령농의 농지 소유에 따른 재산 기준 초과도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농지가 일반 재산으로 분류되고 사업소득과 재산소득에 이중 반영되면서 주택을 가진 도시노인보다 고령농의 소득이 더 높은 것으로 평가된다는 겁니다. 이는 소득이 낮음에도 수급 자격을 얻지 못하는 사각지대의 발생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농업용이 아닌 용도로 전환하기 어렵고 필수적인 생산수단이라는 점에서 농지의 특수성을 고려한 소득 지원 기준의 조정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농가들은 대부분 이제 고령농들은 이제 농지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 농지가 생산 수단임에도 불구하고 좀 재산으로서 좀 이게 소득 평가를 높게 받다 보니까 이게 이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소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소득이 높게 잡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발생할 우려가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현실에 맞게끔 조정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연구소는 이 밖에도 농업인 국민연금 보험료 지원 사업이 내년 12월 31일로 종료를 앞두고 있어 관련법 개정과 함께 저소득 농가에 대한 지원 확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김현정입니다.